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천문연구원의 문홍규입니다. 아, 저는 여러분들하고 함께 미래로 가보겠습니다. 이십 년 후의 미래인데요. 이천삼십팔 년 십이월 십오일 수요일입니다. 아, 우리는 우주선을 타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화성으로 갑니다. 지금 어, 화성 대기권 진입 삼 분 전입니다. 안전벨트를 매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는 네, 구 개월 전인 삼월 십오일 로켓을 탑승하고 거대한 불기둥을 내뿜으면서 어, 예, 발사를 했습니다. 어, 화성으로 가는 하늘길은 어, 이십육 개월에 한 번씩 열립니다. 이 년 이 개월이죠. 화성과 지구는 이 년 이 개월에 한 번씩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가는데 구 개월, 오는데 구 개월, 그리고 오백 일을 거기서 머무르게 됩니다. 그것은 우리가 에너지를 최소화하기 위해서죠. 네, 지금 이제 거의 고도를 낮춰가지고요, 화성에 다가가고 있는데요. 자, 밖을 보십시오. 이것은 태양계에서 가장 거대한 화산입니다. 올림푸스 몬즈. 네, 높이가 에베레스트 산의 세 배고요. 어, 전체 면적이 프랑스 국토를 다 덮고도 남을 만한, 어, 그런 면적입니다. 정말 당, 장대하죠. 어, 우리는 고도를 점점 낮춰서, 어, 이번엔 또 태양계에서 가장 규모가 큰 계곡 상공위를 우리가 날고 있습니다. 마리너 계곡. 가장 깊은 곳이 칠 킬로미터, 가장 폭이 넓은 곳은 서울 대전보다 더 넓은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전체 길이는 북미 대륙을 다 덮을 만큼 큽니다. 자, 고도를 낮춥니다. 자, 여러분 느끼셨나요? 방금 우리는 화성의 대기권을 막 지났습니다. 예, 굉장히 큰 진동하고 충격이 느껴졌는데요. 자, 우리는 착륙하기 위해서 고도를 점점 낮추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하고 같이 내린 곳은 진주 크레이터입니다. 저 바로 조금 전에 보신 아, 마리너 계곡 바로 북쪽에, 예, 저기 빨간 표시로 되어 있죠? 맞습니다. 우리 경남 진주의 이름을 딴 진주 크레이터고요. 어, 지름이 육십칠 킬로미터, 예, 평탄한 지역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거기에 우리가 기지를 지었습니다. 자, airlock으로 들어와 가지고요. 어, 대기 조성과 기압과 온도를 모두, 모두 맞춘 상태에서 우주복을 벗고 아, 지금 우리가 기지로 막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화성 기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왔으니까 우리가 화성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해봐야겠네요. 어, 화성의 하루는 지구보다 삼십칠 분이 깁니다. 에, 그리고 화성의 일 년은 육백팔십칠 일, 화성이 태양을 한번 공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어, 그래서 삼십칠 분 정도 차이가 나니까 시차를 처음엔 거의 못 느끼다가 아, 한 주, 두 주, 한 달 이렇게 지나면 점점 시간이 사십 분씩 늦어지겠죠. 예, 그래서 더 뒤로 갈수록 시차를 많이 느끼게 될 겁니다. 지구와 마찬가지로 이십오 도 지축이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어, 사계절의 변화가 뚜렷한데 그 계절은 우리 지구보다 약 일 점 팔 배 깁니다. 자, 대기 조성을 볼까요? 일단 어, 춥습니다. 평균 기온이 영하 육십삼 도. 여름의 적도 지역은 잠깐 섭씨 이십 도가 너, 저 넘어가는 때도 있습니다만은 잠깐일 뿐입니다. 그 다음에 기압이 지구의 일 퍼센트도 되지 않아요. 굉장히 낮죠? 에, 거기다가 대기 조성이 지구하고 아주 다릅니다. 이산화탄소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대로 지금 이 상태로 밖으로 나가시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맷 데이먼이 영화에서, 네, 고맙습니다. 예, 맷 데이먼이 나오니까 공감본이 우리 빛을 발하는군요. 예, 우주복을 입고서 야외 활동을 반드시 해야 하고요. 영화에서 나왔던 것처럼 우리는 먹어야지 사는데요. 예, 그 나사 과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화성 흙에는 식물을 키우는 데 필요한 모든 성분이 고루 다 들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살 곳이 필요하겠죠? 예, 어, 화성 토에 있는 현무암하고 다른 광물질을 배합해서 쓰리디 프린팅을 하면은 이와 같은 우리 거주 공간을 프린터로 찍어가지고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온도나 기압 같은 극한 조건, 그 다음에 cosmic ray, 방사선 입자들도 막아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물이 우리 생활에 반드시 필요할 텐데요. 어, 지표 아래뿐만 아니라 최근에 아, 지표 위에도 물이 발견됐고요. 양극관에는 어, 얼음 상태의 물이 많이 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활하는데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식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연구 중입니다만은 아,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흡입해서 산소를 뱉어내죠. 그래서 우리 기지 안에 공기 순환 시스템을 인공적으로도 만들지만 이런 식물들이 훌륭하게 그 역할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밖으로 나가보실까요? 우리가 탐사차 로버를 타고 밖으로 나갈 텐데요. 바퀴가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힘이 세고요. 그래서 경사로도 아주 쉽게 올라갈 수가 있고 울퉁불퉁한 길도 쉽게 비교적 갈 수가 있습니다. 차량 뒤에 보면은 어떤 장치가 있는데요. 네, 지금 원자력연구원에서 어, 연구하고 계신 원자력 전지입니다. 음, 태양 전지판도 저 차량에 탑재가 되어 있지만 화성은 영화에서 보신 것처럼 모래바람이 가끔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자욱해서 태양광을 차단합니다. 그래서 전력을 제때 생산하지 못할 경우를 우리가 대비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원자력 전지는 반드시 저 차량에 탑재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타셨는데요. 예, 보시는 것처럼 저 보호장구들하고 지피에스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차량에서 내려서요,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어, 화성은 지구보다 작기 때문에 중력이 삼분의 일 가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육십 킬로그램인 분이 화성에 내리시면 이십삼 킬로그램밖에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훨씬 가볍게 느껴지겠죠? 그래서 지, 지구에서 일 미터를 뛰실 수 있는 분은 화성에 가시면 이 점 삼 미터, 사 미터가량 뛸 수가 있어요. 앞에서 어, 로버가 음주운전하는 로버가 막 달려왔을 때도 한번 점프하면은 교통사고를 <laughs> 피하실 수 있습니다. 타도 안 하세요? <laughs> 예, 목적지에 내렸습니다. 아, 지금 어, 지난 대원들이 갔던 바로 그 옆에 지역에 갔는데요. 소행성 조각, 그러니까 운석들을 채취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이 흘렀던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질조사 겸 암석을 채취하러 저희는 어, 지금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이렇게 탐사 활동을 하다 보니까 어느덧 어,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습니다. 아, 우리는 기지로 돌아와서 식물학자인 동료가 하는 실험 얘기를 들었어요. 지금 콩나물싹 배양 실험, 실험을, 실험을 성공적으로 해가지고요. 아마 며칠 후에는 어, 화성에서 콩나물국을 끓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반가운 소식이죠? 네.
예, 감사합니다. 예, 저녁이 됐습니다. 저 도, 돔은요, 밝은 돔은 식물원도 되지만 어, 우리 작물을 키우는 농장, 그 다음에 또 공기 순환 시스템 역할을 하는 이 기지의 허파입니다. 자, 하늘을 들어, 머리를 들어보니까 어, 하늘에 화성의 두 개의 달이 보입니다. 포보스와 데이모스, 어, 약 두 배 차이가 나고요. 하나는 포보스는 하루에 두 바퀴를 도는 반면 데이모스를 보면 우리가 한 달을 어, 오 일 반 정도로 어, 정의할 수가 있겠네요. 예, 이제 피곤한 몸을 이끌고 저녁도 먹었겠다. 어, 제 침실로 들어왔습니다. 제 침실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러분들도 각자 침실로 들어가실 텐데요. 예, 화초도 있고 제가 최근에 읽는 책들을 아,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러고 나니까 여러분 뭐 먹고 싶은 생각이 나죠? 네, 오래전에 이미 개발이 됐던 건조 아이스크림입니다. 여러분하고 같이 지금 같이 먹고 싶네요. 저는 좀 여기 아버지들도 계시지만 목이 좀 칼칼해가지고 맥주를 좀 마시고 싶은데 이미 버드와이저에서는 이천십칠 년에 어, 맥주를, 화성 맥주를 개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국제우주정거장에 가가지고 배양 실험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로켓을 만들어서 또 화성에 와서 기지를 건설하고 운영하려면은 과학과 기술뿐만 아니라 인문사회 모든 영역의 전문가들이 다 필요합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화성에 이천오십 년이면 갈 수 있을 거야. 어떤 분들은 아니야, 그건 너무 빨라. 이천사십 년. 아니야, 이천삼십오 년이면 될 것 같아. 근데 일론 머스크 같은 사람은 나는 이천이십오 년이면은 최초의 우주인을 화성으로 보낼 것입니다 라고 공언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화성은 우리가 가느냐 마느냐 하는 목적지가 아닙니다. 이미 외국에서는 언제 누가 먼저 가느냐, 이게 중요하거든요. 제가 예측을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젊은 어린 청중 중에서 아마도 한 사람, 딱 한 사람은 이십 년 후에 화성에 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 여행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웠습니다.